안녕하십니까. 비무장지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뭐 북한 상품이 안 좋다고 안 좋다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진짜 좀 그런 해결책도 이제 알아요. 저는 해결책을 아는데 그게 전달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부분인데, 지금 요즘에 이제 북한 상품이 사실은 많이 좋아졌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예, 알고 있고. 그리고 이제 그 디테일한 부분을 이제 그 낙지를, 염장 낙지를 예를 들면, 이제 제가 그 염장 낙지를 했을 때 디테일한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는 이런 걸로 해서 몇 센치로 자르고 소금을 쳐서 씻어서 어떻게 하라고 하는 염장 낙지는 성공했습니다. 품질도 아주 좋고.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소금물이 많이 나오거나 이러는 건 좀 그건 문제가 있죠. 자, 북한하고 첫째 무역하려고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? 다 해줘야 됩니다. 자, 염장 낙지를 해서 내가 무역을 해서 갖고 오고 싶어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평범한 중국 걸 가져온다 그러면 중국에 가서 물건을 보고 내가 품질도 맛도 보고 다 오케이 되면 가격 협상해서 자, 실는 거 보고 LC로 준다 이래야 되잖아요. 이 북한 거는 그게 아니에요. 자, 계약금을 줍니다. 5만 달러 기본. 5만 달러 정도 기본 줍니다. 자, 낙지 담을 통이 있어야 되겠죠? 그 통에다 그냥 담으면 안 되잖아요. 식비닐이라고 해서 비닐 하나씩 껴서 그 식품 전용 비닐 하나씩 껴서 낙지 그 담을 수 있는 그게 25kg 정도 들어가는 통이 있어요. 말통이죠. 플라스틱 말통을 북한에다가 그거를 그게 이제 그것도 단동에서 사서 보냅니다. 이제 단동에 전용 그 공장이 있어요. 그 하도 많이 들어가니까. 그 막 한 차씩 실어서 막 큰 그 화물차에다 이제 그 이빨 실어서 보내서 그 아마 단동이었던 하여튼 아주 나 이게 대련 쪽인가 어디 하여튼 그렇게 해서 대련인가 봐요. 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런데 그것도 이제 조선족 우리 중국 교포 통해서 보내죠. 우리가 뭐 되게 그런까지는 디테일하게 못하니까 이제 우리는 돈만 주니까 뭐 얼마나 댕겨 먹던 이제 그렇게 해서 줍니다. 이제 그래서 다 보낼 거 아니겠습니까? 그 통을 보내면 그 통도 이제 수출이 되는 거예요. 중국산이지만 북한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중국에서 사서 단동 거쳐서 이제 그 신의주 거쳐서 넘어가는 케이스가 되죠. 그러면 이제 신의주에 누구 어느 회사에 넘겨줘라 하면 그쪽에서 받아서 가져갑니다. 신의주 교두로 넘기는 거예요.
그럼 신의주 세관에서 북한에 우리가 연결했던 그 회사가 그 염장 낚시하는 회사가 와가지고 그걸 가져갑니다. 해중실업에서 보내는 건 나는 알죠. 자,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교육은 이미 시켰어요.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더 잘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그랬어요. 단동에서 낙지를 사다가 쓸어서 이런 식으로 쓸어서 소금도 천일염도 사다가 이렇게 묻혀서 천일염에 좀 불순물 없는 걸로 이렇게 묻혀서 소금에 절여라 하는 과정을 알려줘야 됩니다. 그러면 더 좋죠. 그게 최고의. 이제 그게 이제 그렇게 되면 북한에서는 좀 고위직에 있는 분이 와서 보는 거 아니에요. 그럼 그분이 가서 또 거기 가서 또 현장 그 해주나 어디 가서 그걸 현장에서 이제 알려줘야 되는 거죠. 거기 일하시는 분들한테. 이제 북한은 생산 단위라고 그럽니다. 이제 현장 생산 단위에서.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걸 잘 전달받고서 그렇게 이제 한번 줬는데, 물건, 염장 낙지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 어차피 염장 낙지는 안에 배기는 게 아니니까, 그 뻘이나 이런 것들이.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뭐 염장 낙지는 저는 오는 대로 잘 팔았어요. 예, 잘 팔고 뭐 이익도 마진도 좀 보고 그랬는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딱 하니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게 이제 제가 아까 얘기한 조선족 동포는 그런 이제 내가 나한테 형님 형님 하던 친구인데 일이 없어서 쩔쩔매면서 나한테 일 좀 달라고 해서 내가 일을 만들어준 사람입니다. 제가. 근데 그걸 배신을 때리고, 예, 예, 내가 누구라고 실명을 얘기하기 뭐하지만 그 중간에서 가로채는 거예요. 저는 단동에 있으니까 이 친구가 한국에 와서 보세창에서 우리 물건을 보고 가서 들더니 이게 눈이 돌아버린 거죠. 제가 잘 개발해 놓은 거를 중간에서 뺏은 겁니다. 단동에서. 그 사람을 직접 단동에. 조선 교포들은 그나마 우리보다는 빠르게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 기차 타고 그냥 평양에 내리면 곧바로 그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. 우리보다는 낫지 않습니까? 우리는 뭐 방북증, 뭐 방북 허가 받고 저도 뭐 평양도 가보고 다 가봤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을 거쳐야 되지만 얘네들은 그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도 그 가로채가지고 다 빼먹은 참 나쁜 놈들이죠, 진짜. 그 물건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. 물건이. 얘네들이 중간에서 가로채니까. 현금 가지고 와서. 우리는 선불 줬는데 이제 우리 선불은 <laughs> 항상 살아있는 돈이지만 거기는 현금 가져가서 현금 박치기를 해버리니까 생산 단위에서는 더 좋아하죠.
가슴 아픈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겪은 게 뭐 한두 번은 아니지만은, 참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, 아니 그렇게 해서 얼마나 잘 살겠다고. 거기에 또 한국에 있는 제 고향 그 동생놈도 꼈어요. 그놈이 더 나쁜 놈이죠. 어떤 놈은. 나중에 다 이게 참 알면서도 그놈이랑 둘이 제가 우리 회사에서 들어온 거를 보거나 보세창고에서 보고 인천의 보세창고에서 보고서 그 짓을 했는 거니까 그 두 놈이 그 짓 한 거죠. 참 나쁜 놈들. 그 두 놈을 만나게 해준 것도 제가 주문해서 가게 역할에서 메신저 역할에서 둘이 잘하라고. 에휴, 그렇게 뒤통수 맞는 <laughs> 경우도 있습니다. 별의별. 그리고 이제 그 한국의 그놈한테는 내가 그 뒤로 참 이놈 저놈 다 돌봐주다가 결국에는 또 몇 번을 이렇게, 아유, 고향 동생놈이라고 그렇게 뒤통수를 맞죠. 뭐 이런 것까지 방송에서 얘기하기는 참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만은, 이제 이게 여러분들도 사업을 하시다 보면 별의별 경우가 다 있는데, 예, 뭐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운이 없어서 그랬다고 해야 되나, 아니면 원래 질이 안 좋은 인간들이라고 봐야죠. 그러니까 근데 저한테만 한 게 아니고 주변에 그런 짓을 하고 다니니까 주변에서 다 욕을 하는 거예요. 주변에서 전부 다. 예. 주변에서 욕먹고 살 필요 없지 않습니까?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이상하게 또 흘러가네요. 그래서 이제 그건 그렇다 치고요. 그래서 이제 낙지는, 염장 낙지는 여기서 성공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염장 굴도 우리가 이제 어리굴젓 원료로 들어왔는데, 염장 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많이 했어요. 어리굴젓 원료를. 그거를 가지고 오면 이게 지근됩니다. 그거는 왜냐면 그게 뻘이 굴 속에 박혀버리게 돼요. 그 원인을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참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굴을 캐서 아니면 굴을 따서든, 따면 즉시 바닷물로 이렇게 헹궈서 이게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, 그런 과정이 우리처럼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우리 그 채라고 그래야 되나요? 뭐 그런 것도 갖고 다니면서 이제 굴을 대개가 이제 이렇게 그 굴을 뭐 자연산 굴이니까 이렇게 진짜 자연산 굴 맞아요. 정말 그러니까 그 좋은 굴을 갖다가 다 버리는 거예요. 품질은 진짜 좋은 자연산입니다. 향도 좋고. 근데 이게 아무리 좋아도 약간씩 이게 다 그런 건 아닌데, 예를 들어서 100kg면 한 50kg 반반이 지근된다. 그러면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. 그 미세하게 지근되거든요. 미세하게. 지근된다 그러는 게 뭐겠어요? 안에서 씹히는데 약간씩.
뭐 방법 없죠. 자기네들이 이제 현장에서 작업하다가 그런 거 버려가면서 이렇게 했는지 어쩐지 몰라도 어리굴저 참 힘들게, 예, 힘들게 그런 서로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북한 측에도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품질 관리 때문에 계속 그런 거 하는데, 예, 그 품질 관리를 해서 잘 하면, 예, 가격도 높아지는 거고, 예, 그 판매에도 우리도 많이 팔 수 있는 거고, 예, 그 다음에 북한이란 이미지도 좋아지는 거고, 예, 그렇게 되지 않느냐. 그래서 낙지는 제가 성공한 케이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. 낙지는, 예, 품질이 꽤 괜찮게, 예, 잘 만들었었어요. 염장낙지 그런 거고, 이제 염장굴은 따로 있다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다른 편에서 염장굴, 그 다음에 바지락, 예, 이거는 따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품목별로 뭐 너무 많은 그런 과거 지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연 하나하나가 뭐 바지락도 그렇지 않습니까? 단순하잖아요. 바지락이 이제 바지락 해서 그 살만 벗겨내서 소금에 절여서 가져오는 게 이제 우리가 바지락 이제 젓인데, 염장 바지락인데, 그거를 우리 바지락 되게 그렇잖아요. 해금을 시키잖아요. 그 과정을 안 하는 거예요, 제대로. 그 간단하지 않습니까? 해금을 시키면 얘는 바지락은 토해내게 돼 있어요, 해금을. 그걸 안 하니까 안에서 뭐가 씹히는 게 나와버리면, 이거 어떤 건 해금되고 어떤 건 해금이 안 돼버리면 이거 되겠습니까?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. 제품 다 갖다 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항상 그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까운 거는, 왜 이렇게 하는가. 근데 이제 그 개량조개살이라고 있거든요. 중국에 가면은 호거라고 그러죠. 우리 이제 그 샤브샤브 집에서 가장 많이 조개가 좀 커요. 개량조개가. 북한에서 이게 엄청나게 나오는 조개살인데, 개량조개인데, 그것도 상당히 그 해금이 안 됐다가 제가 그 동강에서 이렇게 개량조개가 엄청나게 돌아가지고 이제 단동에서 그걸 훠궈집에서 북한산 개량조개를, 야, 이거 지금 내가 안 먹을까 하다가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근데 해금이, 그러니까 지금은 품질이 이제 많이 좋아지는 과정이니까, 저는 뭐 북한 분들이 들으면 저는 뭐 저런 놈의 새끼 다 있냐고 저를 욕할지 몰라도 저는 이제 오래됐지 않습니까? <laughs> 오래된 사람이 이제 처음에 뭐 이렇게 시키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들을 할 수밖에 없고, 또 우리는 그런 방법, 그 앞 결과가 안 나오는 걸 알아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런 부분을 앞으로 북한 사업을 하는 분들, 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이제 배워드리고, 디테일한 부분, 뭐 비하인드 스토리 이런 거는 저한테 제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고, 저한테 직접 한번 오시거나 그러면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해결책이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 네. 그렇지만 저는 이제 워낙 이제 오래 많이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다 말씀드릴 수는 없다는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자료를 찾는 대로 곧 자료를 해서 준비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자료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